안녕하세요. 이포커스 손은설입니다. 오늘은 딜라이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먼저 오늘 승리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.
일단 오늘 좀 깔끔한 경기력으로 이 대 영으로 좀 빨리 끝내서 다 같이 이제 좀 칼퇴를 하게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경기 입장하실 때도 리헨즈 선수랑 되게 즐거워 보이시던데, 아, 원래 그렇게 모든 선수와 담소를 나누고.
네. 모든 선수랑은 친하지 않기 때문에 모든 선수는 좀 어렵고 그래도 어느 정도 어, 친분이 있는 선수들한테는 이제 그냥 가기 전에 빨리 퇴근하자, <laughs> 네, 빨리 이 대 영 아무나 하자 <laughs> 이렇게 장난식으로 이렇게 하면서 입장하는 것 같습니다.
아, 예, 아, 그래요? 어, 아, 아, 그런 얘기. 아, 아, 이 피스트 범프를 먼저 하고 들어오시길래 되게.
아, 먼저 이렇게 내밀길래 저는 할 생각이 없었는데, <laughs> 아, 예.
아,
그래서, 네.
그랬군요. 아, 오늘 농심이 최- 최근에 굉장히 기세가 좋았잖아요.
네.
오늘 경기를 좀 어떻게 준비하셨을까요?
일단 저는 농심 이렇게 경기를 볼 때는 좀 리헨즈 선수의 주축으로 좀 게임을 풀어나가는 경향이 있어서 제가 그 부분만 잘 막으면은 변수가 없다고 생각하고 게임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.
오늘 딜라이트 선수가 일 세트에 라칸을 보여주셨습니다. 그 십구 분쯤 삼용 싸움 혹시 기억나시나요?
네.
네, 그때 나왔던 럼블과의 연계가 굉장히 기가 막혔는데 당시 어떤 상황이었을까요?
어, 그냥 한타는 최대한 앞라인부터 치고 그냥 뒷라인 물면은 럼블 궁만 떨어뜨려주고 앞라인 싸움 하자고 해가지고 그렇게 잘 됐던 것 같습니다.
음, 오늘 종일 럼블이랑 되게 잘 맞았거든요.
네.
좀 어떻게 그런 플레이가 나왔을까요?
그냥 우재, 그 제우스 선수한테 그냥 궁은 제가 들어가는 쪽만 좀 봐달라고 해서 잘 신경 써줬던 것 같습니다.
음.
우재 선수도.
네. 오늘 일 세트 내내 정말 환상적인 이니시각으로 계속 좋은 장면을 만들어주셨습니다. 이어진 이 세트에서는 레오나를 보여주셨는데요. 상대 밴 픽 조합이 조금 독특했거든요.
네.
어떻게 대처하고자 했을까요?
일단 불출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했는데 상대 조합이 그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서 부담스럽지는 않았고 어, 애니비아는 생각 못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네. 그럼 애니비아를 좀 어떻게 하려고 했을까요?
어, 아무래도 이제 그런 챔피언들은 좀 이제 갱킹을 당하거나 좀 한번 데스가 샷되면은 좀 안 좋다고 생각을 해서 좀 잘 top 정글 둘이서 잘 소통해서 한번 잡았던 게 컸던 것 같습니다.
음. 네, 오늘 또 미드에서 오로라가 나왔잖아요. 요즘 오로라는 거의 top으로 빠지는 상황인데, 어, 좀 특이하게 미드로 오늘 나왔어요. 좀 어떻게 나오게 됐을까요?
오로라로 가는 건 아무래도 이제 top mid swap pick도 있지만은 이제 지금 나오는 top 챔피언들 사이에서 이제 그냥 럼블 상대로 쓸만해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 럼블.
네. 오늘 이 세트 때 또 명장면이 하나 나왔는데요. 그 유충 앞에서 블츠의 그랩을 대신 끌려줬잖아요.
네. 네.
그거를 플을 쓰면서까지 막아줬는데 좀 당시에 어떤 콜들이 있었을까요?
어, 일단 유충 싸움 <laughs> 설계를 하고 있었고 이제 상대가 좀 기습적으로 애니비아 폭탄을 타고 오면서 한타가 그냥 갑작스럽게 열리게 되었는데 좀 스카너가 그랩을 끌리면 바로 죽을 것 같아서 어차피 죽어도 서폿이 죽는 게 맞고 저 뭔가 그래도 여진을 터트리면은 오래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대신 끌려줬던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아, 네. 어, 많은 분들이 그 장면을 보고 설레하셨습니다. 어, 이렇게 서폿의 정석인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오늘 경기 좀 만족스러웠을 것 같거든요.
네.
어떠세요?
되게 그냥 무난무난하게 그냥 할 거 다 했다는 느낌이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일, 이 세트 중에 더 베스트를 꼽아보자면요?
어, 그래도 레오나 그냥 죽을, 죽을 때 그냥 시원하게 죽은 게, 예.
레오나. 어, <laughs> 아, 제가 보기에는 라칸이 너무 기가 막혀서 라칸을 뽑으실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
아마 영웅 한타 때 아지르가 좀 다 같이 더 와서 넘겨줬으면은 뭐 이뻤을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좋았다고 생각을 안 해서 그냥 할 거, 할 거 했다 정도인 것 같습니다.
아, 아, 살짝 아쉬워서. 오늘 경기에서 이번 시즌 두 번째 pentakill이 나왔거든요. 좀 제카 선수한테 축하해 주셨나요?
네. 어, 그냥 저 세탁기 돌아갔다고. <laughs> 네, 그랬습니다.
아, 그게 끝인가요?
네.
아, 그 아까 장면 보니까 그 제카 선수가 pentakill을 노리고 있을 때 그 바이퍼 선수가 살짝 이렇게 좀 도끼를 살짝 하던데.
근데 딜계산 완벽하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
아, 아, 그 뺏으려던 게 아니고 도와주려던 거였군요.
노린 건지 모르겠습니다. 네. 네. 네.
아, 네, 좋습니다. 어, 오늘 경기 얘기 여기까지 하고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다이어트 요즘 하신다고 들었거든요.
네. 네.
맞으세요?
아, 뭐 그냥 식단? 열 시에 원래 좀 종류 안 가리고 먹었다면은 그냥 샐러드 먹으면서 그냥 동네에 걷고 있습니다.
아, 네. 왜 하세요?
건강 챙겨야 될 것 같더라고요.
아, 건강 때문에.
나이를 먹다 보니까 이게 체감이 좀 돼가지고, 예, 건강도 채, 그래도 좀 관리를 그래도 하니까 뭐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덜 피곤하고 좀 건강적으로도 많이 변화가 느껴지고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음. 오. 어, 좋네요. 팬분들께서는 이제 그 딜라이트 선수가 일 그램이라도 사라지는 걸 원치 않으시거든요.
뭐 자꾸 뭐 롤력 사라진다고 자꾸 그러는데 저는 그런 거 믿지 않아가지고.
아니에요?
네.
아, <laughs> 그럼 혹시 목표가 있으신가요?
목표 최대한 유지를 그냥 오랫동안 하는 거고 목표를 잡으면 좀 힘들기 때문에 그냥 유지하는 거에 계속 중점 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어. 그럼 요즘은 컨디션 good입니까?
아, 예, 잠도 많이 자고 그냥 뭐 요즘 스트레스도 덜 받고 좀 편안하게 살고 있는 것 같아서, 예, 뭐 감코님들도 그렇고 선수들도 그렇고 뭐 저를 딱히 신경 쓰지도 않아서 더 좋은 것 같고 저는.
아, 아, 네. 네, 아, 좋습니다. 이제 다음 경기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인데요. 오늘 경기 브리온이 패하긴 했지만 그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. 좀 어떻게 준비하실 예정일까요?
네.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이 좀 한타 위주의 팀인데 저희도 좀 밀리지 않게 좀 잘 설계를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사- 상대편인 감독님하고 친분이 좀 있는데 항상 이렇게 장난치는데 아, 집 가실 때 우울하게 해드려야 돼요.
아. 아, 좋습니다.
네.
그럼 저희도 계속해서 딜라이트 선수 응원하겠습니다.
네.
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한화생명e스포츠 딜라이트 선수 만나봤습니다.